<laughs> 이름 부르시려고요? 자, 그럼 우리가 다 같이 딱 세 번만 부를게요. 딱 세 번이 몇 번이요? 세 번. 시작! 장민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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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밌네요. 네, 예, 재밌어요. 네 번 재밌습니다. 자, 오늘 여러분들의 날입니다. 청원 생명축제 이렇게 귀한 곳에 초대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. 또 더군다나 오늘 날씨 너무 좋죠? 살짝 쌀쌀할 수 있는데 여러분의 그 쌀쌀함을 제가 또 열심히 무대에서 따뜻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자, 따뜻하게 만들어 드릴 노래 신발끈 들려드리겠습니다.